그럼요. 이게 아파트만 요새 시세 차익이 오르지 않아요. 요거 월세만 받는다 생각하시면 나 정말 서운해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네. 어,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어, 제가 그냥 인터넷 보고 뭐 이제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피스텔 투자를 해야 되는데 좀 제가 정보가 하나도 없고 또 이번이 처음이어가지고 좀 정보 좀 들으러 왔어요.
어, 네. 아, 그러시구나. 저희 거 이제 어, 건물명은 어, 우평 원더라움 스튜디오, 네, 동묘 앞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철 동묘 앞역 일 호선, 육 호선, 오 번 출구 바로 위로, 역사 위로 올라오시면 단 오 초 거리, 바로 그냥 자빠지면 코 닿을 거리, 재채기 하면 가 있는 거리. 네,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사실 뭐 역세권, 역세권 해가지고 가보시면 뭐 도보 오 분, 십 분 뭐 이런 게 사실 통상적이잖아요. 근데 저희 거는 정말 역세권 중에 찐 역세권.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 위치를 제가 동묘 앞을 자세히 모르는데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 뭐 한국 분이 아니신가 봐요. 동묘역을 모르실 리가 없는데. 동대문 아시죠?
아, 동대문 알아요.
예, 예. 종로구에 있는 그 동대문 옆에 동묘앞역이라고 해가지고 어, 아주 저기 어르신들이 <laughs> 많은 지역으로 또 유명하죠.
음,
예, 아직은 살짝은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어, 삼 대 중심 업무지구 강남, 여의도, 종로 중에 조금은 이제 그 저평가돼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 언제 들어간다? 지금 들어간다. 지금이 타이밍이다. 예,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네.
그 옆에 바로 동대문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바로 패션타운 있고, 뭐 흥인지문 있고, 바로 옆에 보면 종로, 종로 오 가, 삼 가 해가지고 신설동, 뭐 공원, 수, 숭인공원 잘 아시죠? 예, 주변에 있고요. 음, 황학동 곱창 또 유명하잖아요.
음,
예, 곱창 드시러 오세요.
음. 일 호선, 육 호선이 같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더블 역세권으로 지나가고요.
음,
이 호선, 사 호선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쿼트러블 역세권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 이 호선, 사 호선은 도보로 어느 정도 걸리나요?
뭐 제 걸음으로는 한 칠 분, 육 분, 예, 그 안에 아주 쏜살같이 <laughs> 갈 수 있습니다.
음, 가깝네요.
네. 예, 엄청 가깝죠. 음.
음.
여기가 장점이 역이 굉장히 많이 지나간다는 거예요. 노선이 그냥 네. 어디로 가든 네, 사통팔달.
그럼 솔직히 뭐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 제일 궁금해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음, 그렇죠. 가격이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삼 대 중심 업무지구 강남, 여의도, 이제 종로구, 중구 쪽이잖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강남이나 여의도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가시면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 물론 좋은 지역이긴 한데, 어, 저희 거는, 어, 주변 시세 대비 지금 전용 평당가 삼천칠백만 원 해가지고 이억 칠천부터 아주 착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저렴하네요. 원룸인가요?
아니요. 또 원룸도 아니에요. 평형대 자체도 희소하기 때문에 일 점 오 룸, 이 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주변에는 좀 대로변에 십칠 년 만에 나오는 오피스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인기가 많고요, 지금.
아, 그러면 십칠 년 만에 대로변에 처음으로 생기는 오피스텔이면은 굉장히 새 건물이고 이제 인기가 많겠어요?
그렇죠. 이 사거리를 끼고 나 있는 그 대도로변에 위치하기 때문에 뭐 가시성도 엄청 좋고, 상가 열네 개는 어, 돈 조금 있으시다, 요게 조금 있으시다 하시면은 오피스텔도 좋지만 상가 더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음.
음, 그럼요. 제 유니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오시죠. 네. 네, 전매 특허. <laughs>
타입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요거 A타입, 네, A타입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육십사 실, 어, 육십사 실. 네. 들어오시죠. 음. 들어오시면 일단 이 넓은 신발장이, 어, 우리를 또 반겨주죠. 골프 하시는 분들은 골프 넣어놓고.
꼭 뭐 아파트 팬트리처럼 돼 있네요.
네. 어, 그럼요. 여기 또 숨으셔도 돼요. 네.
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서?
하루만. <laughs> 네. 이렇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보시면 현관 중문이 있어요. 이렇게 중문 닫았다가 열었다가.
음. 어, 너무 좋네요. 중문은, 네.
그렇죠. 이게 또 소음이 또 차단이 되니까, 음, 이렇게 들어오시죠. 오시면은 여기 바로 화장실이 왼쪽 면에 네, 돼 있습니다. 어이구.
화장실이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네요. 오피스텔에서 이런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약간 호텔식으로 요새 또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구성으로 해가지고 세면대, 뭐 화장실, 욕실 삼 단 분리죠. 네,
음, 청소하기도 편하겠어요.
맞아요. 청소하기도 편하고 곰팡이도 잘 안 서고.
음,
여기는 이제 우리 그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약간 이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디귿자로는 빼지는 못했어요. 살짝 디귿자죠. 이렇게 설거지했다가 바로 음식 놓을 수 있는 이런 게 또.
음, 아일랜드 식탁이 있네요.
어, 예, 어떻게 하셨어요?
예, 오피, 오피스텔에서 또 이런 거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어, 맞아요. 이게 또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또 수납이 이렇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열어볼 수는 없으니까 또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머, 너무 좋다.
네, 대리석으로. 네, 요거, 요런 거는 또 요새는 뭐 다 있으니까 굳이 자랑하진 않겠어요.
음. 예, 기본이죠, 뭐, 저거는.
네, 뭐 엘지 트론, 네, 저 구 킬로그램짜리. 이거는 또 냉장고, 네, 냉동고, 냉장고 해가지고
디자인이 되게 이쁘네요. 색깔도 깔맞춤이 돼 있어서.
주부들이 제일 원하는 가전 색깔이 은색이에요. 은장.
음,
제일 세련돼요. 네, 요 색깔이 또 톤이. 네, 들어와 보시면 요렇게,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이, 오, 풍경이 좋은데요?
네, 풍경이 좋고요. 저희께 또 요게 장점이죠. 네, 점오룸.
제일, 네, 일 점 오 룸이라고 하셨는데,
일 점 오 룸. 네, 이렇게 닫으면 어, 아,
이게 새 거다 보니까 좀 뻣뻣한가 봐요.
그게 아니라 제가 몸무게가 몇 킬로가 안 나가요. 네.
아, 힘이, 힘이 부족하시구나.
네.
예.
네, 이렇게 중문으로 해서 이렇게 독립된 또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고, 사실 또 제 손님 중에 자매분들이 오셔서 며칠 전에 계약을 실거주로 하고, 하고 가셨는데, 뭐 큰 언니는 여기, 작은 언니는 여기 해가지고 두 분이, 사실 저는 세 명이 살아도 조금 넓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정말 오시, 오셔서 보시면은 요 치수 자체가 칠 점 오 평이지만 저희 거는 이제 그 암목 치수라고 하죠. 어, 벽의 중심선부터 해가지고 재는 게 아니라 요 벽부터 벽까지 요렇게 재는 거기 때문에 뭐 암목 치수 치시면 네이버에 치시면 편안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거 한번 두드려 보세요. 네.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는,
아, 잠시만요. 칠 점 오 평 암목 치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칠 점 오 평이 아니라 한 거의 열 평, 아홉 평 정도 되는 치수다 보시면 됩니다.
어, 어쩐지 크게 느껴지는 게 제가 아, 아무리 봐도 보일러실이랑 환풍기실이 없는 것 같아요.
그거 다 지하로 내려갔잖아요. 네, 지열 보일러라고 해가지고, 예, 요새는 그 지열 보일러가, 어, 요런 미간상에 요렇게 요 안에 뭐가 항상 열어보면 그 창고처럼 지하실이 있었잖아요.
아,
그 저기 보일러실이. 근데 그게 다 지하로 빠지고 이제 그 관리비 같은 것도 어, 세입자 입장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절, 절감이 되기 때문에 뭐 만약에 십만 원이 나온다 관리비가 하시면 한 저희 거는 사, 오만 원 정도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녹색 건축 인증을 받은 그런, 어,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쵸. 음, 음.
음.
근데 요즘 제가 좀 고민이 되는 게 제가 뭐 나중에 청약도 넣어야 되고 그런데 여기 추- 주택수가 포함이 되진 않나요?
음. 그게 이제 오피스텔의 장점이에요. 뭐 청약에 포함도 안 되고 대출 규제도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에서 오피스텔 수익형으로 많이, 예, 넘어오시죠. 아파트를 못 하니까.
그쵸, 아파트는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오피스텔부터 저도 시작을 하려고 한번 와본 거고, 저, 음, 저기 안쪽은 붙박이장인가요?
네, 맞아요. 음, 요 소액으로 가능하세요. 네. 네. 예, 요건 또 이렇게, 이렇게 닫으면은 거울, 거울 또 이렇게 전신 거울, 여자들 중요하죠. 남성분들도 요새는 중요해요. 요 거-, 전신 거울 하나 있고, 이렇게 열면은 또 지저분한 것들이 또, 예, 이렇게.
깔끔한데요?
예, 그렇죠. 그 지저분한 것들을 저 같은 경우는 쑤셔 박아놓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이런 게 또 중요합니다.
음.
네. 이 안에도 또 공간이 있어요. 예, 제가 들어가면 또 안 보입니다.
어, 그러네요.
예, 네.
굉장히 넓네요. 네, 이렇게 넓은 붙박이장은 제가 처음 보네.
그렇죠. 네.
예.
또 요거는 지금 저희가 설계 변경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 화장대 이렇게 파우더 룸으로 되어 있는데 스타일러가 들어간답니다. 네.
아, 스타일러.
네, 중요하죠.
좋죠. 예, 정말 좋죠.
네네.
방이 굉장히 넓네요. 보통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는 침대 하나 놓으면 자리가 없는 데가 많더라고요.
어, 그쵸. 맞아요. 요게.
그냥 이름만 일 점 오 룸인데, 어, 너무 이쁘시다.
네.
근데
<laughs> 영혼을 담아서 말씀을 주시죠.
어, 널널하네요.
네.
퀸 사이즈 뭐 침대도 충분히 들어가겠어요.
그렇죠. 퀸 사이즈가 들어가다가 요까지 나오겠죠?
음.
충분히 문이 닫히고, 네. 여기다 또 침대 하나 놓고 쓰셔도 두 분이 사시는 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충분합니다. 공간은.
그 여기 이제 수요층은 어떻게 되는지 뭐 대부분.
네. 수, 음. 수요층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대문주의잖아요. 그러니까 패션 종사자분들이 제일 많고, 그분들이 사실 이제 뭐, 어, 사입을 해서 이렇게 좀 스튜디오 같이 필요해요. 조그만 공간들이 사무실로 거의 저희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쪽잠 자는 용도, 주변에 또 기업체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회사원들 수요. 네.
음.
그리고 이 주변에 또 학교가, 대학교가 너무 많아요. 그걸 일일이 나열을 못 해드리겠어. 네. 학교가 많기 때문에 학생들, 학생들 월세에 세 들어 사는 용도로. 어.
근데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월세잖아요.
네네.
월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지금 요것보다 살짝 작은 평수가 구십만 원, 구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저희 거는 일 년 뒤에 완공, 이십이 년 이월에 완공해서 삼월, 사월 입주를 시작하거든요. 그때쯤 되면은 아무래도 이 평수가 좀 더 넓고 일 년이 흐른 뒤니까 보수적으로 못 잡아도 한 백만 원은 무조건 받는다고 확실합니다.
<gasps> 굉장히 높네요. 백만 원이면 거의 강남, 강남 오피스텔 가격 아닌가요?
그렇죠. 강-, 근데 그 지금 보시면 교통이 아까 저희께 보시면은 교통이 너무 좋아요. 어디 다니시기도 딱 편하시고 호선이 또 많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사 바로 올라오면은 그 대로변에 위치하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이 또 월세나 뭐 이제 시세 차익에 반영에 또 큰 이유가 되기도 하죠.
음.
음.
아, 그럼 시세 차이까지도 볼 수 있는.
하, 그럼요. 이게 아파트만 요새 시세 차익이 오르지 않아요. 요거 월세만 받는다 생각하시면 나 정말 서운해요. <laughs> 왜, 왜 웃으세요? 정말 서운하고, 요런 거는 무조건 대도로변가를 끼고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도 올라가는데, 저희 거 땅 지금, 어, 동시다발 때 분양하는 것들 중에 공시지가도 제일 높습니다. 왜? 대로변이니까.
어, 그럼 너무 설명 잘해주셨는데, 뭐, 마지막으로 이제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뭐, 한마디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음. 제가 딱 굵고 짧게 한마디만 남기겠습니다. 도심 중에 제일 싸! 근데 역세권이야. 이래도 안 오시겠어요?
갈게요.